야구선수를 꿈꾸는 고등학교 이 학년 한 학생. 그는 자신이 사는 아파트 단지에 위치한 헬스장에서 심정지로 쓰러진 오십 대 남성을 목격했어. 당시 헬스장에는 여섯, 일곱 명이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학교 체육 시간에 심폐소생술을 배웠던 그는 남성의 호흡 상태를 확인하고 심폐소생술을 실시했다고 해. 또 주변 사람들에게 일일구 신고를 요청하면서 제세동기를 가져다 달라고 부탁했다고 해. 그는 제세동기로 전기충격을 실시했지만 오래된 제세동기가 일, 이 회의 전기충격을 발생한 뒤 작동을 멈추자 다시 손으로 심폐소생술을 이어갔어. 그는 구급대가 오기 전까지 이십여 분을 쉬지 않고 심폐소생을 계속한 것으로 전해졌어. 그리고 병원으로 이송된 오십 대 남성은 정말 다행히도 십이 일 만에 건강하게 퇴원했어. 그의 선행은 오십 대 남성의 아내가 학교 측에 장학금 전달을 문의하면서 알려졌다고 해. 남성의 아내는 학생에게 살해를 하고 싶다고 말했지만 학생이 극구 거절해 학교 측에 알린 것이야. 남성의 아내는 말했어. 학생이 땀 범벅에 혹시 잘못되지 않을까 눈물 범벅으로 심폐소생술을 했다고 주위 사람들에게 전해 들었습니다. 감사한 마음을 뭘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. 일일구 구급대에 건강을 완전히 회복해 퇴원했다고 하니 정말 기적 같은 일이라고 했어요. 그는 말했어. 관심이 있었던 교육이어서 열심히 들었던 것 같아요. 생명이 소중하니까 살리려는 욕심이 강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는 전혀 힘들지 않았습니다. 성남고등학교는 그에게 의로운 학생상을 전달했으며 일일구 구급대는 하트세이버 인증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해졌어. 한 고등학생이 운동 중 심정지가 온 오십 대 남성을 온 힘을 다한 심폐소생술로 구한 사연.
한 의로운 학생의 소중한 생명에 대한 꼭 살리고자 했던 간절함이 기적을 부른 것 같아. 그 땀과 눈물과 용기에 큰 박수를 보내고 싶어.